안녕하세요. 삼월 이십구일 엔비에이 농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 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워싱턴 대 보스턴 경기입니다. 워싱턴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백사 대 백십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백삼십육 대 백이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샌안토니오 상대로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도전은 물거품되었으며 시즌 삼십이 승 사십삼 패 성적입니다. 토론토 상대로는 육십 퍼센트 저조한 자유투 성공률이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 걸림돌이 되었고 일 쿼터 출발이 좋지 않았던 것이 끝까지 문제가 된 경기였습니다. 브래들리 빌의 결장 공백도 치명타가 되었으며 크리스탑 포르징기스의 휴식 구간에는 팀 득점력이 정체되었고 롤 플레이어들의 움직임도 부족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세점 슛이 실패로 돌아갔을 때 빅 맨 자원들의 백코트가 느렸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보스턴은 직전 경기 홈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백삼십칠 대 구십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백이십 대 구십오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삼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오십이 승 이십삼 패 성적입니다. 샌안토니오 상대로는 제이슨 테이텀이 관리 차원에서 결장했지만 제일런 브라운이 승부처를 접수했고 후반전에 상대를 압도한 경기였습니다. 로버트 윌리엄스 삼 세와 마커스 스마트, 알 호포드 등 핵심 선수들이 복귀하자 스크린을 통해 공간을 만들어낸 후 와이드 오픈을 만드는 패턴 플레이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승부처의 상대 득점을 일단 정지시키는 수비력의 힘도 나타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수비 리바운드 이후 빠른 템포의 트랜지션으로 상대 추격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제이슨 테이텀이 복귀하게 되는 보스턴은 볼이 없는 상황에서의 움직임이 좋아졌고 스크린을 통해 공간을 만들어낸 후 와이드 오픈을 만드는 패턴 플레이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전 맞대결에서는 보스턴이 홈에서 백삼십 대 백이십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제이슨 테이텀이 추가적으로 결장했지만 제일런 브라운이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였습니다.
마커스 스마트가 야전 사령관의 소임을 다하는 가운데 데릭 화이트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알 호포드가 골 밑을 사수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워싱턴은 브래들리 빌, 크리스탑 포르징기스가 분전했지만 카일 쿠즈마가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에이스 자원 카일 쿠즈마의 공백으로 팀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선수가 없었으며 이십오 퍼센트의 저조한 세 점 슛 성공률에 그쳤던 상황이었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보스턴이 홈에서 백십이 대 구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제이슨 테이텀과 세컨 옵션이 되는 제일런 브라운이 코트를 지배했고 벤치에서 출격한 말콤 브로그돈이 세 개 세 점 슛 포함 이십삼 득점을 적립하며 팀의 활력소가 되어준 경기였습니다. 반면 워싱턴은 크리스탑 포르징기스가 분전했지만 브래들리 빌이 상대 수비에 꽁꽁 묶였으며 수비에서의 아쉬움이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또한 일 쿼터 출발이 너무나 좋지 않았던 탓에 시종일관 끌려다녀야 했으며 가비지 타임을 허용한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워싱턴은 브래들리 빌, 카일 쿠즈마의 결장이 이어지게 됩니다. 상대전 사 연승을 기록 중인 보스턴이 칼자루를 쥐고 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애틀란타 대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 애틀란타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멤피스 상대로 백십구 대 백이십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백사십삼 대 백삼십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삼십칠 승 삼십팔 패 성적입니다. 멤피스 상대로는 트레이 영가 분전했지만 기존의 머레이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승부처의 경기에 대한 집중력도 떨어졌던 경기였습니다. 상대의 이 대 이 플레이를 전혀 막아내지 못하는 가운데 자동문 수비가 나타났으며 팀 기동력 싸움에서 밀렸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플러스 아홉 개 리바운드 마진을 기록했지만 이십이 점 육 퍼센트의 저조한 세 점 슛 성공률에 그쳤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클리블랜드는 직전 경기 홈에서 휴스턴 상대로 백팔 대 구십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브루클린 상대로 백십육 대 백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사십팔 승 이십팔 패 성적입니다. 휴스턴 상대로는 제럿 알렌이 부상 복귀 후 세 경기 연속 더블 더블을 기록했고 도노반 미첼, 다리우스 갈란드가 백코트를 장악한 경기였습니다. 카리스 레버트의 야투도 지원되었으며 에반 모블리는 승부처의 상대 골 밑을 폭격하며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아이작 오코로를 비롯한 세컨 유닛들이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애틀란타가 됩니다. 또한 홈에서는 베스트 오의 야투 성공률이 올라갔던 애틀랜타였습니다. 이 차전 맞대결에서는 애틀란타가 홈에서 백삼십육 대 백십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샤디크 베이가 새로운 활력소가 되었고 트레이 영, 디존테 머레이가 승부처에 힘을 냈던 경기였습니다.
클린트 카펠라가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오네카 오콩우가 함께 골 밑을 사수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클리블랜드는 back-to-back 원정이었고 다리우스 갈란드가 분전했지만 도너번 미첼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열다섯 개 세 점 슛을 오십삼 점 육 퍼센트의 높은 적중률 속에 허락한 경기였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클리블랜드가 연속 경기 일정이었고 홈에서 백십사 대 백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다리우스 갈란드, 도노반 미첼이 백코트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하고 사 쿼터에 강한 뒷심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제럿 알렌, 에반 모블리가 골 밑을 사수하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두 개 마진을 기록한 상황이었습니다. 반면 애틀란타는 트레이 영가 분전했지만 상대에게 육십 퍼센트의 야투 성공률과 오십이 점 육 퍼센트의 높은 세점 슛 성공률을 허락하는 수비 붕괴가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팀의 살림꾼이 되는 디안드레 헌터가 결장한 공백도 표시가 났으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던 상황이었습니다. 세 번째 경기 분석은 토론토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 토론토는 직전 경기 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백십사 대 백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백십팔 대 구십칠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삼십칠 승 삼십팔 패 성적입니다. 워싱턴 상대로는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프레드 반블리트가 승부처의 세점슛과 A패스를 성공시켰고 파스칼 시아캄이 패스가 되는 기동력이 뛰어난 빅 맨의 모습을 선보였던 경기였습니다. 크리스 부세비치, 야곱 퍼틀이 골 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오지 아누노비는 수비뿐 아니라 공격에서도 넘치는 에너지를 보여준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여덟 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세컨 유닛들 싸움에서도 플러스 마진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마이애미는 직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백 대 백이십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뉴욕 상대로 백이십칠 대 백이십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사십 승 삼십오 패 성적입니다. 브루클린 상대로는 타일러 헤로, 지미 버틀러가 분전했지만 네 명의 선수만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가운데 나머지 슈터 자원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열세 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뱀 아데바요의 휴식 구간의 골 밑 수비의 문제점이 나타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후반전에 참담한 경기력이 나타났으며 팀 기동력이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이적생 빅 맨 자원이 되는 야곱 퍼틀이 이제는 팀에 완전히 녹아들었으며 크리스 부세비치의 경기력이 올라온 토론토가 됩니다. 토론토가 제공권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주도권을 가져갈 것입니다. 삼 차전 맞대결에서는 토론토가 홈에서 백십이 대 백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파스칼 시아캄, 프레셔스 아치우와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주전 슈팅가드 게리 트렌트 주니어가 추가적으로 결장했지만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프레드 밴블릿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니콜라 부세비치가 골 밑을 사수하며 공백을 최소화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열아홉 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반면 마이애미는 타일러 헤로, 빅터 올라티포, 오메르 유스세븐, 우도니스 하슬렘 이외에 뱀 아데바요가 추가적으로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이 차전 맞대결에서는 토론토가 원정에서 구십팔 대 구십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마이애미가 홈에서 백십이 대 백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마이애미는 다음날 뉴욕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삼월 이십구일 엔비에이 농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